오늘은 팔씨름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씨름 왕을 뽑기 놀이를 할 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우리들이 먼저 경기를 한 다음 이긴 사람이 엄마하고 또 한 번 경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게 해볼까요, 그러면?
네.
자, 그러면 현지하고 윤우 먼저 팔씨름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을 딱 잡고, 자, 힘을 빼시고, 준비, 준비됐나요?
네.
준비, 시작! 이겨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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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어, 윤우가 이겼네요. 자, 그럼 반대팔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, 시작! 이겨라! 이겨라! 우와! 윤우가 이겼네. 그러면 윤우는 엄마랑 붙어서 이제 팔씨름 왕을 뽑아볼까요?
네.
자, 엄마는 윤우보다 힘이 세니까 손가락 두 개만 가지고 윤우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우 꽉 잡으세요.
네.
자, 준비.
힘 빼세요.
네, 준비.
준비. 시작! 이겨라!
야.
이겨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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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!
우와! 윤우 승리! 자, 그럼 반대 손도. 윤우 힘 빼세요.
힘 빼세요. 준비.
준비. 윤우 손 딱 잡고 시작.
시작! 이겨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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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자, 오늘의 팔씨름 왕은 윤우입니다.
윤우입니다.